최근 70대 한 연예인이 폐암으로 투병 중인 것으로 밝혀져 안타까움을 전하고 있습니다. 폐암은 증상이 없고 증상이 있다 하더라도 감기와 비슷하기 때문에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고 지내다 폐암 3, 4기로 진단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수술로 절제하는 것이 가장 좋은 치료법입니다. 환자들 대부분은 폐암 진단을 받고 나면 수술을 할 수 있는지 묻는 경우가 많습니다. 수술이 가능한 병기에서 진단되어도 폐기능이 낮거나 심장기능이 나빠 수술을 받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폐암은 종류와 병기에 따라 치료 방법이 세분화되어 있습니다. 진단이 되면 수술은 환자 중 30% 정도만 가능하고 나머지 70%는 항암치료나 방사선 치료를 받게 됩니다. 흡연이 가장 위험한 원인이고 간접흡연, 미세먼지, 가족력 등이 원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여성에게 폐암이 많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남성들은 흡연 때문에 폐암이 생기는 경우가 많은데 주로 큰 기관지에 암이 생기기 때문에 기침, 가래, 각혈, 숨찬 증상 등이 나타나는 것에 비해 여성은 기관지에서 멀리 떨어진 폐의 안쪽에서 암이 발생하기 때문에 증상이 없어 발견하기도 쉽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기검진은 필수입니다. 최근 보건복지부는 폐암을 조기에 진단하기 위하여 고위험군인 흡연자를 대상으로 폐암 조기검진 사업을 시범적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55세 이상 74세 미만으로 30년 이상 담배를 태우신 분들은 매년 저선량 CT로 검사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